캐나다 북동부의 허드슨만은 일 년에 무려 절반 이상 광활한 빙원이 펼쳐지는 곳입니다. 이곳에 서식하는 북극곰의 몸 길이는 삼 미터, 체중은 칠백 킬로그램. 육상 포식자 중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덩치를 자랑합니다. 가을이면 허드슨만으로 모여드는 북극곰들은 먹이가 부족한 계절을 넘기기 위해 경험과 기술을 총동원하죠. 특히 암컷은 새끼를 낳고 굴 밖으로 나오기까지 무려 팔 개월을 굶주리는 인고의 나날을 견뎌야 합니다. 지금부터 허드슨만으로 가서 강인한 모성의 겨울나기를 추적해봅니다. 이곳은 캐나다 북동부의 허드슨만, 북극해와 맞닿아 있는 곳이죠. 허드슨만의 면적은 약 육백삼십칠 제곱킬로미터로 서쪽에 처칠이 위치해 있습니다. 추위가 혹독한 탓에 여기까지가 수목 한계선으로 이 너머에선 나무가 자라지 않죠. 키 작은 침엽수의 숲이 듬성듬성합니다. 한쪽으로 몰려 자란 나뭇가지가 드물지 않은데요. 해안을 따라 무지막지한 강풍이 쉴 새 없이 몰아치는 탓이죠. 바람이 해변으로 얼음 파도를 몰고 옵니다. 지금은 시월 말, 점차 바다가 얼기 시작하는 시기죠. 처칠의 가을이 막을 내리는 때이기도 한 이 무렵이면 이미 기온이 영하 오 도를 밑돕니다. 마침내 북극곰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해안을 탐색하나 본데요. 몸길이 약 이 점 오 미터에 몸무게는 육백 킬로그램쯤 되어 보이는 엄청난 거구입니다. 과연 육상 최고의 포식자답게 위풍당당합니다.
녀석의 발바닥을 덮고 있는 두터운 털은 냉기도 막고 미끄러짐도 방지하는 최적의 보온재입니다. 여기에 두툼한 지방층까지 가세하면 영하 오십 도의 혹독한 한파 속에서도 별 어려움 없이 돌아다닐 수 있죠. 녀석이 자리를 옮깁니다. 뭔가 신경 쓰이는 모양인데요. 다른 북극곰입니다. 가을이면 처칠 해안에 엄청난 수의 북극곰이 몰려들죠. 북극곰은 보통 단독 생활을 하며 동족을 썩 반기지 않습니다. 이런 회합은 드물죠. 수미터는 좋게 넘는 거구의 수컷 둘이 맞붙습니다. 하지만 일이 커질까 부담스러운 듯 곧 휴전합니다. 녀석들이 차가운 눈 위에 몸을 굴립니다. 격투로 상승한 체온을 낮추기 위한 행동이죠. 이 시기에 싸움은 심각하지 않아서 반은 장난이나 다름없습니다. 수컷들은 이곳 해안에서 이런 허세 섞인 대결을 반복합니다.